자, 1551번입니다. 원의 넓이를 2등분할 때는 이 직선이 원의 중심인 몇 컴마? N, 4n 제곱 플러스 2n을 원의 중심을 지나가면 직선은 2등분 됐었잖아. 그러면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4n 제곱 플러스 2n은 2n 플러스 an이 되고 이거 사라지네. 그럼 결국 an은 4n 제곱이 되지. 그러면 ak는 4k의 제곱이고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래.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4k의 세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그럼 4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 이건 공식 써서. 그러면 225, 그지? 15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4 해주면 되겠네. 정답은 딱 900하고 예쁘게 나오네. 그 다음 52번 가보자. 자, 서로 수직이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를, 뭔 말이야 이건? 자연수 n에 대하여 좌표 평면에서 0,2를 지나는 직선과 n, 2를 지나는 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 점을 P라 할 때, 뭐 자취의 방정식이야 이건? 뭔 소리야? N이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 자취의 방정식인 것 같긴 하네. 근데 이제 벌써부터 느낌이 오는 게 그렇잖아. 이건 물어본 사람 벡터를 배웠기 때문에 더 잘 이해할 거야. 직각인 이유는 이 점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끼리 직각이 되려면 당연히 얘가 지름이어야 되잖아. 그다음 이렇게 원이 그려진다는 소리지. 좀 이제 그림은 좀 어그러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그려진다는 소리야. 맞지? 그렇잖아. 어떤 이 점을 꼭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고, 그리고 이 점을 꼭 지나는 어떤 직선이 반드시 수직으로 만나는 점 P가 얘를 지름으로 하는 이 원선상에 있어야 되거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야 원주각 성질 때문에 P는 반드시 직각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P는 이 원의 자취야. 원의 자취. 이 원을 돌아다녀. 그럼 얘가 그리는 자취는 지름이 n인 거잖아. 지름이 n. 반지름이 얼마야? 2분의 n이거든. 얘의 넓이를 구하랬으니까 an은 파이 r의 제곱이 되는 거지. 4분의 파이 n의 제곱이 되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이나 하래. 4분의 파이 밖으로 내버리고 시그마 n은 1부터 8까지 n의 제곱이야.
그러면 4분의 파이 곱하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되겠네. 그럼 약분하고 약분하고 또 약분되고 51 파이 하면서 정답 1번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1553번 보자. AB 뭐 현의 길이를 계산하랬는데 이거는 이제 1학년 때 생각만 좀 나면 되지. 이렇게 수선 긋고 이 길이가 반지름일 테니까 5n이잖아. 그리고 중심 0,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됐었지. 거리 공식 써보자. 루트 1 더하기 3분의 00 대입해봤자 8n 남고, 그러면 2분의 8n이니까 4n이라는 길이가 계산되네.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여기는 3n이 되겠지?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으니까 6n이겠네. 6n. 얘가 6n이래. 그러면 6 밖으로 뽑아 쓰고 n은 1부터 10까지 n을 계산하고 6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이라. 그럼 결국은 6 곱하기 55니까 정답은 2번 되겠지. 다음 1554번 보자. 약간 부분분수 삘이 나게 만들어 놨네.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삼각형의 넓이인데 밑변이 딱 보여. 얼마? 2지 지금. 높이가 얘야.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보면 삼각형의 넓이 AN은 그냥 n분의 3이잖아. 됐지? 그러면 이 자리에 그대로 넣어보면 n분의 3 곱하기 an 플러스 1은 n 플러스 1분의 3인 거죠. 분의 9래. N, n 플러스 1분의 9분의 9잖아. 9 약분되지? 그럼 안에 것분의 바깥에 거 해보면 결국 이 안에 있는 복잡했던 식이 뭐가 됐어? 느껴져? n, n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이건 근데 계산도 간단히 할 수 있지. 얼마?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지. 55번 가보자. 55번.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그림과 같이 만나는 점을 PN이라고 하고, PN을 지나고 직선, 수직인 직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QNPN이라고 하고, 결국 절편 찾아서 삼각형 넓이 구하래. 대충 요 점을 지나고 이렇게 수직으로 그려질 텐데 각각 X절편은 QN, Y절편은 RN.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그런 문제네. 자, 그러면 교점만 찾으면 끝나네. 어차피 기울기 관계와 수직이니까 금방 정리되지. 교점이나 찾자. 연립하고 X 하나 치워버리면 그냥 x는 루트 n에서 만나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루트 n, n이지. 예. 대입해봤어. 자, 그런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얘니까 얘는 기울기가 얼마겠어? 기억나지? 마이너스 루트 n분의 1이 되겠지. 그럼 직선의 방정식 세워보자. Y는 마이너스 루트 n분의 1 괄호 열고 x 빼기 루트 n 플러스 n이 돼. 그러면 일단 살짝 전개해보면 요렇게 곱해지면 1이니까 n 플러스 1 써지겠네. 자, 그럼 x절편부터 구하자. Y에 0을 주면 루트 n분의 1 x는 n 플러스 1이고 따라서 x는 루트 n, n 플러스 1이 이게 x절편이 돼. 그 다음 y절편은 여기 있네. 어찌됐든 절편, x절편, y절편 곱해서 2분의 1을 하면 삼각형 넓이 SN이 되니까. 자, 그러면 SN은 밑변 곱하기 높이에 보면 루트 n, n 플러스 1의 제곱이고 거기에 2분의 1을 하면 삼각형 넓이인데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래. 그럼 너무 쉬워지지. 시그마 n은 1부터 5까지 루트 n분의 2 곱하기 2분의 1 루트 n, n 플러스 1의 제곱을 적었어. 근데 다 약분되거든 지금. 그럼 이것만 남았어. 그러면 시그마 n은 1부터 5까지 n 플러스 1의 제곱만 계산하면 되는데 이건 개수가 적으니까 그냥 계산해버리자. 1 넣어보면 4, 2 넣어보면 9, 3 넣어보면 16, 4 넣어보면 25, 5 넣어보면 36. 이거 그냥 더하라는 소리잖아. 그래서 13, 41, 54니까 더해주면 정답 90하고 나오네. 자, 1556번이야. N, n과 얘 사이에 그냥 거리 공식 쓰면 되겠네. 그래서 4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0이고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20은 0. 거리 공식 쓰기 좋게 세팅했고 얘랑 거리 구하자고. 그러면 거리 AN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절대값 3n 4n 빼기 20 써지지. 됐지? 맞아. 그러면 5분의 절대값 7n 빼기 20 써지지. 그걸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5 곱하기 5분의 절대값 7n 빼기 10이 되는 거지. 20, 20, 20. 어이구, 실수할 뻔했다.
그럼 얘 약분되고. 자, 그런데 얘는 1을 넣어보니까 음수 나오기 시작하네. 그지? 그럼 얘는 이제 시그마 공식에 너무 의존하면 안 돼. 그냥 넣어서 빨리빨리 계산해버리는 게 나아. 1 넣어보면 얼마야? 마이너스 13이지만 그냥 13이고, 2 넣어보면 14 빼기 20이니까 그냥 6으로 써야겠지. 그 다음에 3항은 이제 3항부터 양수지. 3항부터. 그치? 4 4 넣어봐. 7, 4, 28 빼기 20이니까 8. 공차가 7인 등차 수열이지. 10 넣어봐 빨리. 그러면 70 빼기 20이니까 뭐 50 써지긴 하네. 여기가 3항이었고 여기가 10항이었어. 자, 이제 마무리하자. 여기는 따로 계산해. 그냥 절대값을 씌워놔서 어쩔 수 없어. 그 다음 요거는 그냥 2분의 n 총 8개 항이고 a 플러스 l로 계산하면 되겠지. 그 다음 여기 약분되고, 그럼 51 곱하기 4 하면 204고 이 앞에 있는 19까지 딱 더해주면 223. 정답 5번이 돼.